저리고 이번에 튼하네. 고양이도 좋다.
정말 티 나온다. 뒤에도 티 나오고 앞에도 다 티 나온다.
오늘 형이가 아까 제 대박 쳐드렸잖아요.
내랑으로 켰는 바람에 겁나 죽을 뻔했네.
자옥이 이름.
아, 오늘 끝장나는구나.
자옥이 이름 쓰고 혼자 살아.
여도 여 두순이도 영천 살고 이두순이다 이두순이. 응.
영천 있다.
야, 잘
잘 봐라. 봐라. 나 몰라. 나는 일어서라.
지는 다른 하다 이자 먹고.
여는 진짜 이름 모른다, 여는.
나는 이제 보다 끼고 해라.
여는 우리 경산 영대 앞에 사는데.
아, 영대.
경산 영대 앞에 사는데.
나 부끄러움 많다가 못한다.
장순규.
카페 말고.
장순규 걸라라.
걸라라 가면 나오잖아.
알아야 그 다음부터 이제 잘 올리가지고 뭐.
그래. 그러니까. 아니, 카페에서는
올려라.
그래, 장순규 걸라라 가면 나온다.
우리 채팅도 한번 했을 건데.
아니야, 니가 영상.
니가 대표로 우리.
니는 총무부장이기 때문에.
하고 해라.
빨리.
빨리.
아, 저는 임고초등학교 46회 이선순입니다. 자기자랑 특별한 건 없고요. 인사 예쁘게 할게요.
그리고 칠사연합회 총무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 고생을 제일 많이 하니까 박수 한번 더 쳐주십시오.
체육대도 좋은 거 알겠지 뭐.
여는 총무차장. 차장 안 캐주면 안 나는데. 누구는 뭐 부장이가.
연락 되는데 부끄럽구나.
3,000원 받았자 소개 대신 해준다. 니 그러면 니 소개 해줘라. 자, 니 소개 해줘라.
고백해봐라.
나도 고백할 수 있는데.
경자 고백이 더 급하다.
경자 고백한다고.
근데 나 부끄러워가지고 자옥이지 다 부탁해놨는데.
여는 저 칠사연합회 총무차장을 맡고 계시고 평천초등학교 출신 정순용 씨.
반갑습니다.
안 해도 잘 알잖아.
난 내 모르는 사람 있는 사람.
내 거.
예. 점숙이 내 이름 알지?
안경계가 잘 모르겠네.
내 이름 알지? 순규 내 이름 알지?
두순아.
잘 모르겠는데요.
안다.
이름 뭔데?
자 이름은 우리 최고 제식이는 우리 이름 머리 딱 입력해놨다.
그렇지.
제식이 딱 입력해놨다.
아까
신안동 평화시장에.
아,
신안동 평화시장.
야, 아까 왜 두순이 야, 가만 있어봐.
평화시장 알아놨더니
아까 두순이가 니만 좀 남아있으라 걔가 말하네.
안다.
김재식이 성을 바꿔.
야,
족보를 바꿔.
오늘
야, 김재식 오늘부터 김재식이다.
살살 못 찾는
사무장 사태 좀 내면 안 될까?
사무장 이제 다 돼간다.
이제 많이
두순아 들어라. 요 임고 이경화.
뭐야?
내 차례가. 내 장기 사랑은. 내 장기 사랑은. 에고, 에고. 야서도.
운동에.
내 성은 나가고요. 이름은 1등이거든요. 학교 다닐 때 하다 공부를 잘해가 만날 빵점을 받아도 1등이 나 1등 그러면 예 그러면 나가면은 빵점 해도 1등이고.
야, 여기 영동고등학교 옆에.
저 이름은 김이권입니다.
작년에 그거 안 사나? 작년에부터 그거.
저 소개 안 하고 빨리.
할 말은 해야 되겠지. 임고초등학교 학교에 46개 대구 사는 하경자입니다.
하경자. 다 했나? 칠사연합회 여성부 차장으로 맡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높으네. 사장도 있고.
이게 높네.
어? 솔직히 높다 그자.
저는 평촌초등학교 20회 유아숙입니다. 내가 한 가지 오기 이모 시리즈 한 가지.
그래.
그렇지. 오케이 말해.
잘한다.
그렇지.
이거 오기 이모를 근데 내가 며칠 전에 들었는데 오기 이모는 나는 연속극을 안 봐갖고 모르겠는데.
재밌나?
참 네가 해봐.
모르지.
두 개가 되겠나?
그러니까 그 제식이라 하나 제식아.
예.
니는 만약에 이모 저기는 왜 그거 있을 때 여자들은 왜 안 하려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 그랬게?
저기 있을 때.
떡볶이 대가시 많이.
저기 있을 때 와면 피범벅하기 싫었어. 커피 나기 싫어.
떡볶이 안 될라.
모르겠지? 그러니까. 야, 니는 커피 날 때 누가 손가락으로 쑤시면 좋겠나?
얼추 맞춰.
맞아, 얼추 맞았네.
그래가지고
아, 세워놨으니까 그지?
그래 목에만 서가지고 와서 올라가는 게 그래갖고 비 오던 사람이 어머야 여성이 버스네 하면서 딱 딸락하니까네 새끼만
저도 모르고 송이버스도 모르는 게 송이타가 발다리 한번 질라고 남의 가가 있으니까 사람이 부슬부슬 올라 조선 받아서 옷은 다 벗었고 애 모르겠어 깔비를 떡 덮어주고 넘어 있으니까 송이 따라오는 사람이 보니까 뭐 번쩍인가 와 송이다 그거 탁 달락하니까 좆도 모르고 송이도 모르는 것들이 송이 따라다니라 하면서 물 들어가더라고.
송이가 바깥에 생겼는데.
많이 먹었구나 그래.
뭐고 이래 배 불러가 가면 안 되나? 좀 흔들고 가자.
저 가자 그래. 밑으로 가면 흔들지. 아이고야 날또 희한하다. 요 야야 요 27에 결혼해가 8, 9에 연년생으로 나버렸나 있긴 해.
아니 이거 잘 챙겼어야 이태를 걸로.
내가 왜 이태를 챙기노?
업어가 이 무대 앞쪽으로 뛰다니까 뛰다가 그대로 엎어져 버린 거는 위에서도.
아까 내 좋다 캐는 뭘 거는 다른 놈 다 줬고 뭐 최민희 가지고 사고 한테 공소라. 아니 순교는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해봤잖아. 구성이 네가 와서 치러.
지가 가르친다.
지가 가르친다. 구성이
쳐라 쳐라.
자, 자, 됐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시간 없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내가 이긴 했는데.
브레이크, 너가 해. 지금 브레이크인데 뭘. 그렇지, 능가라.
내가 나가야 되나?
그래.
멧돼지 잡더라.
브레이크,
내가 이긴 했는데.
브레이크, 너가 해. 지금 브레이크인데 뭘. 그렇지, 능가라.
내가 나가야 되나?
그래.
멧돼지 잡더라.
그럼 누구기다, 여, 누가 해줄까? 여 상극이 주고 내 여자 갈까?
3만원, 3만원 먼저 가보내라.
선수 교체 돌아간다. 야, 내가 가르칠게.
두순아니 안녕 이거라 되다 였어가지고.
나 여기서 옛날에.
그냥 너 의미. 자, 됐지? 됐지? 자, 엎드려, 빨리. 2대 2대 0.
성질난다를 못하고 있잖아. 내가 왜 서 있는 거야?
자, 2대 서울아.
경자가 얘한테 돌려 보내고.
오케이, 오케이. 2대 1. 3대 2.
자, 자, 이제
4대 2. 야, 도수이 빠져도 안 되잖아.
두순이가 있어야 된다.
5대 2.
역시 두순이 화이팅!
잡고 있다가 던지면 돼. 아, 두순이 딱 잡고 있다가 던지면 돼.
그만 좋겠다. 공원.
넘으면 돼.
그때 올 때는 밀어라.
넘어왔다. 10대 10.
그 안에 분위기.